빈티지 마켓을 구경하려고 가려고 나왔는데, 햇빛이 이렇게 비치고, 조금 겨울 기운이 가고, 어, 밀라오는 이제 벌써 조금 따뜻한 기운이 돌아요. 그래서 옷을 이렇게 얇게 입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트라을 기다리는 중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제 트램에서 내려서 걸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가고 있는 장소의 이름이 비아짜 리소르주멘토예요. 비아짜는 광장이란 뜻이잖아요? 그리고 리소르주멘토는 굉장히 이 곳의 이름이 비아짜 리소르주멘토라고 해서 신기한데. 리소르지멘토는 이탈리아의 통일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리소르지멘토 기간에는 이탈리아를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통일하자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던 그 이탈리아 통일 운동이고, 이탈리아가 통일이 1861년에 되었는데 그 통일하기 전에 어, 통일 움직임이 일어났었던 거를 리소르지멘토라고 해서 사실 이 리소르제레라는 것은 소르제레가 무슨 나타나다. 어 이렇게 발현하다 이런 뜻이에요. 새싹 같은 게 나오다 이런 뜻인데 다시잖아요. 리소르주라니까 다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르주레가 나타나다, 발현하다, 새싹 같은 게 올라오다 이런 뜻인데 리소르주레니까 다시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일으키다, 다시 일으키는 것. 그래서 리소르지민토라고 하면 다시 일으키는 것, 다시 부흥시키는 것. 결국에는 이탈리아의 통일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어 삐아짱 리조지네이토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가는 길에 이런 바가 있네요. 너무 예쁜 바예요. 와, 이 너무 예쁘다. 가는 김에 인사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죠, 프란체스코 다시스. 프란체스코 다시시의 동상을 이렇게 보면서 도착합니다. 이렇게 okay. Piazza Risorgimento라고 써 있어요. Piazza, Piazza Risorgimento라고 써 있고, 여기는 동상이 있는데, 이 동상은 프란체스코 다시시 동상이에요. 이 멜카토에 왔어요. 내가 이럴 때가 아닌데, 줄리아를 찾아야 되거든요. 点赞。<Good> 와 아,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와 저거 먹어보고 싶은데 6유로에나 해 6유로에나 해 우와 얘 파스타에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좋은 건가 봐저 체리도 봐 체리도 아주 실하게 생겼네 에이, 키로에 60유로 우와, 우와. <웃음> <웃음> 근데 갑자기 놀라는 거 엄청. 아 여러분 이렇게 신발도 팔아요. 프리만 여성의 날이잖아. 진짜인데? 너무 예쁘다. 아. 코레아. 코레아. 응. 니더베세이. 세네갈. 세네갈. 노 마이스타타 세네이향으로향물레이지와 음. 이도 너무 좋다 냄새. 그렇지. <laughs> 어, 게 좋다. 나는. 나도 이거. 아, 나무레 돌이 어, 응. 아니 에 알라이레라고 했어. veramente. che quando lo tagli in metà i viene fuori la resina. 그러니까 대지니 나오는구나. 나무에서 또 저게 딱자 신기하다. Columbus 진짜 신기해. 어포 정말 은 이거 갖고 싶다. e t Mm. Questo finisco qua si l'accendino devi fare così e, accendi. Accendi, diventa... e poi dopo subito lo lascio qui però devi aspettare più o meno 5 minuti che diventa tutto rosso e poi dopo ci metti poco di questo ma già da lei grazie dai signori prego e' gorgonzola, dai! E yeah. che è buona è la gorgonzola, prego! Oh, è gorgonzola, riso con gorgonzola, è buonissimo! Ah, riso con gorgonzola! Oh. Dai signore, prego, dai! Non ne registri! Dai, prego! Yeah. Niente! Yeah. E' <laughs> che gorgonzola di noi? Mm. <truzzata> <truzzata> um, zingere, mm. Julia, Julia è è Giulia! Giulia, ci siamo incontrate! Come hai iniziato a girare? Da, da lì o da lì? Da là! Dai, non ti ho niente Allora, c'è questo che in realtà mi piace più il colore mm. rispetto all'altro Giulia, secondo me questo colore è più bello per te sei finito, sì. parlai, tu sei già bionda, 이거 너무 예쁘다 내 스타일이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고. 와. 와. 엄청 예쁘고.

<ride> l'arancino ragù la parmigiana e la parmigiana. quella è la norma sempre per lei e questa è la parmigiana ci siamo giusto? Mantua un mignon manco un mignon bianco anzi due in realtà mi mancano due mignon bianco Oh. Yes, ma'am. 네, 네, 네. 지금 저녁 6시 반인데 학교로 가고 있어요. 오늘은 학창 연습이 있는 날이거든요. 학교로 가고 있는데 이제 비가 갑자기 내리기 시작하네요. 빗방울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들만나고 이렇게 학교를 갑니다. 다음 주부터 개강이라 가지고 아직도 조금 여유시간이 있는 편이에요. 학교를 가고 다 학교 후문에 있는 카페고요. 기분입니다. 저기가 이제 곧 닫힐 텐데 닫히기 전에 세이브해야겠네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코르티레가 있어요. 레가 있고 제화장을 하려고 카페로티 산프란체스코로 가라 해요. 웃기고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노랫소리가 들리네요. 제가 한 사실은 1 0분을 지각했거든요. 빨리 가야 하는데. 벌써 연습을 시작했어요. 벌써 연습을 시작했나 봐요. 노랫소리가